청년들의 창업 지원과 원도심 활성화를 위한 흥흥발전소와 오락야시장 개장식이 명동 대흥로 거리에서 열렸습니다. 이번에 개장된 청년몰 흥흥발전소는 청년 상인들의 아이디어와 쇼핑, 문화, 놀이가 융합된 거점 공간이며 천안 역전시장의 오락야시장은 천안역 이용객과 시민들에게 젊은 세대의 이색적인 먹거리를 선보였습니다. 대흥동 일원에 마련된 청년몰은 지하 1층에서 지상 4층 규모로 생활소품, 패션, 식당, 카페 등 현재 14개 점포가 입주 확장됐으며 향후 20여 개의 창업 점포가 운영될 계획입니다. 또한 천안 역전시장의 오락야시장은 큐브스테이크, 컵족발, 철판 꼬치구이 등 20개 매대에서 독창적인 메뉴로 손님들을 맞이하고 있는데요. 야시장은 이날 개장을 시작으로 매주 수, 목, 금, 토 저녁 7시부터 자정까지 운영합니다. 시는 청년 창업 활성화를 위해 창업교육, 컨설팅, 점포 마케팅 등 다양한 지원 사업을 하고 있으며 흥흥발전소와 오락야시장을 통해 원도심과 전통시장이 활기를 되찾고 젊음의 거리로서 옛 명성을 되찾길 기대하고 있습니다.